안녕하세요, 머니티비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열풍으로 여러 코인들이 급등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국산 암호화폐 페이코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페이코인이 Bitcoin을 통한 결제를 지원하기로 하면서 가격이 이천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개발사인 다날의 주가도 연속 상한가를 쳤죠. 그럼 이 페이코인이 대체 어디에 쓰는 거길래 이 난리일까요? 페이코인은 통합결제 서비스 제공업체인 다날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로 오랫동안 쌓아온 결제 인프라를 활용해 가상화폐 결제 서비스까지 진출한 것이죠. 카카오페이처럼 바코드만 키면 매장 결제가 가능하고 앱 결제 시엔 비밀번호나 얼굴인식, 지문인식 한 번이면 바로 결제가 진행되죠. 거기에 할인 행사도 워낙 많아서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보시다시피 씨유, 세븐일레븐, 미니스톱 십오 퍼센트 상시 할인, 도미노피자, 매드포갈릭, 케이에프씨 매월 오십 퍼센트 할인, 달콤커피 아메리카노 매일 한 잔 무료 제공 모두 사용하실 수 있고 사용 가능 매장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페이코인에서 신규 회원에게 다섯 개의 페이코인, 즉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를 지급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페이코인 급등으로 인해 이월 이십오일 목요일부턴 한 개의 페이코인만 지급하는 걸로 축소되기 때문에 업로드 날인 오늘 보신 분은 지금 바로 가입하시면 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고 그 이후에 보신 분들도 이천 원 정도 받으시면서 페이코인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돈 받으면서 가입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페이코인 검색하셔서 다운받고 실행하셔서 이메일이나 아이디 같은 것도 필요 없이 휴대폰 번호 인증만 하시면 바로 가입이 됩니다. 밑에 보이시는 리워드 코드 등록을 하시면 페이코인이 지급되는데요. 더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와 리워드 코드 적어놓았으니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입 후 친구나 가족분들께 추천해서 서로 적립을 받는 것도 좋겠죠. 이 페이코인이 한 번만 써보시면 정말 쉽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할인 혜택이 워낙 많고 계속 추가되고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머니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